아! 아, 부러졌어, 다리!
아,
예인아! 네가 그랬어!
야,
오늘의 엠씨는
나.
오!
오늘 엠씨는 저입니다. 자, 다, 다 가운데밖에 없는데.
어디부터 볼까요?
<laughs> 오늘은 가운데만 보고 포즈 세 개 하겠습니다.
언니가 포즈 정해주세요, 엠씨니까.
그래요.
좋아요. 기대됩니다.
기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포즈 오른손으로 V 갈게요.
아.
하나, 둘, 왼손 안 돼요. 오른손으로 얼굴 옆에 V. 하나, 둘, 셋.
언니처럼? 언니처럼? 언니처럼.
언니처럼? 이렇게요, 언니? V 안 보이게.
네. V 안 보이게.
네, 정답이에요. 아니, 저 요새 V 찍, 보이게 찍어요.
보이네요? 그럼 나도 보이게 해야지.
그러네?
아, 원래 안 보이니까. 아니야, 베이비 원래 이렇게 뒤로 이렇게.
방금 누구야? 자, 다음 포즈는 뭐 할래요?
멋있는 거.
멋있는 거.
감자.
어때요, 이거?
경례?
네.
경례 합시다.
경례?
네. 혹시 다 싫은가 봐요.
아니, 좋아요.
네? 더 멋있는 거 한번 할게요.
더 멋있는 거?
아, 이런 거.
이게 경례예요?
자, 진, 진양이 한 포즈로 다 같이 갈게요.
아,
멋있잖아, 이거.
하나, 둘, 셋.
셀러문 같다, 셀러문.
세일러문. 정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
자, 마지막은, 마지막은, 마지막은.
마지막, 벌써 마지막인가? 뭐하지? 네? 이번 안무. 이번 안무. 이번 안무. 안무.
거짓말 같아? 이거 지금, 지금, 지금 너랑 나랑 모든 게 거기 부분 안무 손 할게요.
네.
네. 왜? 그 춤 몰라? 할게요. 하나, 둘, 셋.
아, 그래요?
마지막에.
아, 이거 잘한대요.
네, 끝났어요.
네? 아, 하나만 더 해요.
네, 끝이에요.
아쉽다.
하나만 더 해요.
뭐 할까요? 안무?
꾸밀까?
아니요.
안 돼요. 정신 차리세요. 내일, 내일, 내일 재미가 없잖아.
뭘로 하지?
이거! 어제 보여드렸잖아.
아, 그러네.
진짜.
여러분, 내일 꾸밀까, 꾸밀까, 아닐까 할 때 소리 엄청 질러주세요. 저 내일 첫 번째. 여러분, 내일 꾸밀까 아닐까 할 때 소리 질러주세요. 왜냐면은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못 보여드렸잖아요. 내일 보여드리려고.
나 응원법.
알았죠?
네.
네.
응원법 너무 기대돼요.
근데 가끔씩 응원법 너무 커가지고 노래할 때 안 들려요.
응원법. 안 들려요.
아.
내가
맞아, 인이어를 뚫어.
인이어 두 개 껴요, 두 개.
노래를 부른 건가? 내가 부른 건가요? 잠깐, 우리 마지막 포즈 그냥 자유 포즈 한번 끝낼까요?
좋은 거예요.
왠 줄 알아, 그게?
자유 포즈.
네.
하나, 둘, 셋. 가야지. 우리 명은이 어린이, 우리 진어린이 오늘 어린이날이에요.
와.
우리 진어린이 오늘 어린이날. 네? 모자가 여기가 어린이가 아니야. 모자 등이 어린이가 아니야. 어.
네, 이제 팬사인회는 끝이 났어요.
아.
네, 다시 시작하자고요.
이따 분당에서 다시 시작. 이따 분당 오시는 분.
어.
이따 분당에서 만나고 오늘 집으로 퇴근하시는 분들은 집 가서 푹 쉬세요. 감기 조심하시고.
네.
누나 빨리 나가세요.
알겠어.
아프지 마요, 아프지 마.
자, 그러면 다음에 봅시다. 내일 봐요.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재야 잘 가. 서울아.
와.
어딨어? 잘 가. 누나 아프지 마요. 미주야.
잘 가요. 이따 봐.
아! 안녕, 포장 좀만 이따 할게요.
네.
찍었나?